반갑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모든 것 세무법인 가감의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오늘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자의 득부분 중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이라는 내용을 갖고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었을 때 양도소득세에서 6가지 혜택을 이렇게 부여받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추가 적용과 관련된 내용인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거는 우리가 양도차익에서 보유기간에다가 일정 공제율을 곱한 거를 양도차익에서 차감해주는 제도죠. 지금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은 보유기간에다가 2%를 적용해가지고 이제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배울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은 이 보유연수 곱하기 2%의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나오는데 여기에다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얼마만큼 추가 적용을 할 겁니까? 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임대기간이 6년에서부터 1년씩 늘어날 때마다 2%씩 증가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6년째 2%, 7년째 4%, 8년째 6%, 맥시멈 10%. 그러니까 만약 10년을 보유한다고 했었을 때 일반적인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은 우리가 2%씩 적용되니까 10년 곱하기 2%에서 20%인데 10%를 가산을 해가지고 30%를 적용해 주겠다는 게 오늘 배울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입니다. 한번 구체적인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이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들을 충족을 해야 됩니까? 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적용 요건 한번 보겠습니다. 면적 요건은 상관없습니다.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든 초과하지 않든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두 번째, 가액 요건이 적용됩니다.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여야 된다는 가액 요건이 적용되고, 이 임대 유형은 단기 임대로 등록하든 장기 임대로 등록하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임대 기간은 6년이에요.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어떤 거는 임대 기간이 4년, 어떤 거는 5년, 어떤 거는 6년. 뒤에 가보면 8년, 10년짜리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일률적으로 공통된 어떤 기준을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 특례 세제 혜택마다 그냥 의무임대기간이 몇 년인지를 그냥 그 자체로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얘는 왜 6년이냐면은 6년째부터 2%씩 추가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6년입니다. 5년까지는 안 해주거든요. 그러면 단기 임대로 등록했었을 때는 우리가 민간 임대주택법에 대한 의무임대기간은 4년인데 4년을 충족하고 그리고 2년 더 보유하면은 그때부터 이 추가 공제율 2%씩 더 적용받을 수 있다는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증액 제한이 없어요. 증액 제한 요건이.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은 받을 수 있는 세제 혜택이 모든 요건에 공통적으로 5% 증액 제한 요건이 들어갔는데 왜 얘는 없습니까? 우리가 양도소득세에서 적용받을 수 있는 세제 혜택 중에서 옛날에 준공공임대주택으로 탄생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70%하고 양도세 100% 감면이거든요. 이건 아직 안 배웠는데 이제 뒤에서 배울 건데, 그 나머지를 제외한 세제 혜택에는 증액 제한 요건이 없었습니다. 없다가 언제 신설됐느냐? 2019년 2월 12일 소득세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이제 신설됐습니다. 근데 맨 밑에 볼까요? 등록 요건이 어떻게 되죠? 2018년 3월 31일까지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에 등록해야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2018년 3월 31일까지 지방자치단체 및 세무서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5% 증액률이 적용이 안 됐겠죠. 그래서 얘만 증액 제한 5% 증액 제한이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임대기간에 따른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비교를 해보면은 일반적인 경우 6년을 했다 그러면은 6, 2, 12, 12%가 적용되겠죠. 여기다 2%가 가산되니까 14%를 적용하겠다. 8년째 볼까요? 2, 8에 16, 16%를 적용해야 되는데 2, 4, 6, 그러니까 플러스 6% 해가지고 22%를 적용하겠다는 거고, 10년 볼까요? 10년은 곱하기 2%에서 20%를 적용받는 게 맞는데 맥시멈 10%까지 추가 공제를 한다니까 30%를 적용하겠다는 게 이 세제 혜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크진 않죠. 왜? 맥시멈으로 추가 공제율을 10% 해주겠다는 거니까. 한번 사례를 볼까요? 양도차익이 3억 원이고 보유기간이 8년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과배제주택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일반적인 경우에는 3억에다가 8년이니까 2, 8에 16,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은 16%가 적용돼가지고 소득금액이 2억 5,200이 나옵니다. 여기에다 일반 세율을 적용하면은 7,636만 원을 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추가 적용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볼까요? 28에 16, 16%에다가 6년째부터 2%, 4%, 6%, 그러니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6%가 이제 추가 적용이 되겠죠. 그럼 합하면은 22%를 적용받습니다. 그러면은 2억 3,400이 되고 여기다 세율을 적용하면 6,952만 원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세제 혜택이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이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한테도 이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비과세, 감면과 관련된 거는 대부분 거주자한테만 적용되거든요. 여기서 거주자라고 하는 거는 그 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국내에 생활터전이 있느냐 없느냐 이제 그걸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내 생활터전이 없는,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비거주자가 되면은 어떤 비과세 혜택이라든지 감면 혜택을 적용 못 받는데 이 혜택은 적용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비거주자가 국내 주택을 취득해가지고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아까 그 요건을 충족했다고 하면은 이 추가 공제는 적용받을 수 있다. 그럼 나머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라든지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거주 요건 배제라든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70% 적용하는 거라든지 양도세 100% 감면은 비거주자는 임대사업으로 등록은 할 수 있지만 못 받습니까? 못 받아요. 유일하게 받을 수 있는 게 딱 한정돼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참고로 비거주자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을 경우에 적용받을 수 있는 세제 혜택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취득, 보유, 처분 단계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취득할 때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취득세 감면 적용되겠죠? 요거는 비거주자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거주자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국내에 생활터전이 없는 외국에서 사는 분들이 비거주자입니다. 임대주택에 거주를 하지 않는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보유 단계에서 우리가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되는데 비거주자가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했을 경우에 요건 충족하면 똑같이 보유해서 감면받을 수 있는 재산세 감면이라든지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는 그대로 적용받을 수 있다. 처분 단계 양도소득세에서 일반 거주자 같은 경우에는 요건 충족을 했을 경우에 6가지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비거주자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요건 충족을 했다 할지라도 딱 2가지 혜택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하고 두 번째가 바로 오늘 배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이라는 겁니다. 나머지 4가지는 임대사업 등록을 하고 요건 충족했다 할지라도 비거주자이기 때문에 못 받는다. 그래서 이 세제 혜택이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 혜택이 종료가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적용 요건 보면은 2018년 12월 31일까지 양쪽 다 등록한 경우에만 적용한다고 돼 있잖아요. 조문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특례가 조세특례제한법 97조 4에서 규정되고 있습니다. 근데 시행령에서 어떻게 요 혜택을 범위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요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주택이란 소득세법 시행령 167조의 3 제1항 제2호 가목 및 다목에 따른 장기 임대주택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소득세법 시행령 제167조의 3 제1항 2호에 따른 가목과 다목은 뭡니까? 그래서 밑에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저희 교재는 페이지 222페이지에 기재되어 있고요. 먼저 가목부터 한번 볼까요? 가목은 쭉 열거되어 있는데 마지막 단서 조항 한번 보겠습니다. 다만 2018년 3월 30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에 한정한다. 다목도 마찬가지로 단서 조항에 2018년 3월 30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에 한한다. 결론적으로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추가 적용 혜택은 2018년 3월 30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에 한해서만 적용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등록한다 할지라도 이 혜택은 적용받을 수 없다. 예전에 2018년 3월 30일까지 등록한 사람에 한해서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테마 자체가 그렇게 얘기할 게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좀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투자와 세금의 모든 것, 요게 최근에 출간돼 가지고 요 출간에 대한 홍보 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간한 책입니다. 초판이고요. 출간 내용 개요는 뭐냐면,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투자 유형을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나눠 보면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 비사업자, 가장 많이 하는 거죠. 왜 사업자 등록도 할 필요가 없고 부동산을 낙찰받든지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파는 사람들. 이 개인 비사업자는 나중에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뭘로 내냐면 양도소득세로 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유형은 사업자를 개인 사업자로 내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해가지고 나중에 파는 사람들입니다. 이 부동산 매매 개인 사업자들은 어떤 세금으로 세금을 정산하냐면 종합소득세라는 세목으로 세금을 정산합니다. 또 다른 나머지 유형은 뭐냐면 사업자를 내되 개인 사업자가 아닌 법인 사업자로 내가지고 부동산을 취득을 해가지고 일정 기간 보유하다 파는 경우입니다. 이 사람들은 법인이기 때문에 법인세로 최종 세금을 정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개인소득세, 법인세 요 유형에 따라서 각자의 처분 시 내야 되는 세금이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세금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투자 수익을 따질 때 궁극적으로는 세후 수익을 갖고 내 투자 수익을 따져야 되는데, 그 세금이 어떤 세목으로 세금을 내는지에 따라서 내 투자 수익, 즉 세후 수익이 달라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양도소득세로 내는 게 좋습니까? 개인 종합소득세로 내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법인세로 내는 게 좋습니까? 달리 말하면 사업자를 내지 않고 개인으로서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개인 사업자로 내가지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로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법인 사업자로 내가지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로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어떤 게 내 투자 수익, 즉 세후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유형이 어떤 겁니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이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부동산 투자와 세금의 모든 것. 궁극적으로 내게 맞는 투자 유형, 즉 나한테 가장 큰 투자 수익을 가져다 주는 투자 유형은 이 세 유형 중에서 딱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 왜? 내가 주택을 몇 채 가지고 있는지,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 부동산의 유형이 어떤 건지, 또 그 부동산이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지, 내가 이 부동산을 취득해 가지고 언제 팔 건지, 그리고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따라서 어떤 거는 개인 비사업자가 유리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부동산 매매 개인 사업자가, 어떤 사람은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 장단점을 실제 투자 수익 사례를 넣어가지고 한번 비교 분석해보고, 궁극적으로는 아, 내가 부동산을 투자를 했었을 때 내게 맞는, 나한테 가장 극대화하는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투자 유형이 무언지를 한번 찾아보자는 취지에서 이렇게 챕터를 구성을 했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부동산 정책에서 내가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투자를 주된 걸로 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 세 유형 중에서 비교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현재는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가 정답입니다. 왜 그러면 다른 걸로 갔을 때는 세금이 너무 많이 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주택 중과라는 문제가 있고, 그 다주택 중과는 양도소득세에서 문제죠. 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개인 사업자를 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비교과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양도소득세에서 내게 됩니다. 그럼 양도소득세로 갔었을 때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못 받고 세율도 중과가 되고 있기 때문에 세부담이 너무 큽니다. 따라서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가 주택을 포커스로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를 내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 그럴 경우에 부동산 매매 법인 사업자를 어떻게 설립하고 운영하고 어떻게 절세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챕터 3에 넣어가지고 쭉 열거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제가 그동안 이제 부동산 투자와 관련돼서 뭐 강의를 한 내용, 그 다음에 다양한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하고 상담한 내용들 중에서 핵심 내용만을 뽑아서 이렇게 실어놨고, 아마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어떤 유형을 취해야 될지 고민하는 사람들, 그리고 부동산 매매법인에 대해서 실무적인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당으로 가져갈 때, 급여로 가져갈 때, 또 소사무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다양한 사례들을 실제 사례와 접목해서 써놨으니까 아마 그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책 구입하셔가지고 챕터별로 읽어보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